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영은튜브 여러분, 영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래곤 레전드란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왜 내 이름만 안 말하는 걸까요?
아, 영원이도 같이 있어요. 문 닫고 와, 영원아.
알았어. 잠깐만요.
일단 먼저 키겠습니다.
여러분, 드래곤 미니언 레전드는 드래곤을 키워서 배틀도 하는 게임이죠.
배틀하는 게임인데 좀 어려워요.
보스도 있고
프로놈 최대한 절약을
이렇게
30분.
할게요. 자,
30분이면 되겠지?
그렇고.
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이제 가볼까요? 도도.
제가 지금 전 안 보이실 거예요. 좀
저희들은 뒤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요. 지금 확인할까?
걱정을 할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?
지금 확인할까요?
X, X, X.
알았습니다. 누나가 진짜
뭐지?
이건 뭘까요? 이 사람은 누구죠?
어디서도 이 가격을 만날 순 없다네요.
드래곤 퓨리 살까요? 드래곤 퓨리가 진짜 좋은 거거든요.
이건 안 되겠네요. 옆으로 가서 뭐 좀 살 게 있는지.
네. 교배 유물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그만 삽시다.
나만 할 때까지 그냥 하자. 이제 없어, 매진이야. 오, 신기한 게 참 많아요. 좀 털었어요.
근데 왜 이걸 다 샀는지 아세요?
짜잔! 그냥 사고 싶어서요. 뭐 별 뜻 없어요. 이게 저희 섬이랍니다.
근데 제가 아는 게 있는데요.
<clears throat> 응?
이걸 누르면 뭐가 생겨요.
응?
봐봐요.
뭐지?
이거 이렇게 되는 건데 저는 이게 상관없는 건 줄 알았거든요.
우와, 신기해. 야, 야. 이렇게
저희 드래곤들입니다.
상황극을 좀 하면 재밌겠죠?
근데
저희는 어쩌다 보니 여기에 갇히게 된
알 부화 좀 시켜오고.
부하가 됐어요. 귀엽네요.
귀엽죠?
놓을 데가 없네요.
판매나 할까요?
서식지가
아니야. 여기에 바라몬도.
공간이 없다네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
어쩔 수 없이 팔아.
여기를 뭐지?
퀘스트 완료.
야, 야, 이거 잡는 거 생각보다 재밌네요.
네, 원래 재밌어요.
이건 안 할 거예요. 그냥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. 야,
근데 일단 포탈.
포탈은 절대로 지우면은 안 됩니다.
포탈은
못 지워요. 이거 못하고.
티나다, 티나.
응? 뭐?
여기 티나.
응? 아, 얘가
얘 누구야?
이거 입장할까? 여기 가는 데가 있는데
전투 가겠습니다.
한번 해볼게요.
얘들이랑. 어? 왜 우리 얘로 바뀌었죠?
우리 그때 했었으니까.
아, 이제
뭐 할까? 우리 뭐 바꿀 거 바꿀 게 없는데?
공격하자. 바꿀 게 없어요.
공격하겠습니다.
그냥 얘한테 해도. 라, 근데 방패 만드는 법.
생각보다 얘가 아이 뭐야.
라, 방패 만드는 법 알아. 얘를 이렇게 해서 그럼 방패 돼.
<clears throat> 278, 578 똑같네?
얘가 얘랑 얘랑 똑같게 맞춰봤습니다.
오, 다 괜찮은데?
응.
일단 이번에는
레벨을 진짜 제가 끌어올렸었거든요.
기본 공격이네요.
오, 비 맞았습니다.
상대편이 지금 다
비 맞는 상황이라서 이건 3명 다 공격하는.
아까 한 명 죽었고요. 얼마 없다.
이걸
일단 얘 먼저 공격하자.
얘한테. 그러면 보스만 남.
근데 얘가 뭔가 좀 달라요. 원래는 그게 좀 있는데.
우와, 승리를 했습니다.
응? 뭐지? 엄청 쉬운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.
보석 5개. 우와.
우와.
Yes. 다음 레벨. 너트, 티나, 안젤. 와.
확인, 쓰고. 이제 여기에
이제 이것만 다 찾으면 됩니다.
가야 하는데 이게 보상이에요. 이 드래곤이 아주 희귀하답니다.
네.
좀 더 앞으로
보이시자면
보이시나요? 으악!
잠깐만요.
잠깐만요.
카메라가 쓰러져서 잠시만요. 근데요,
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네요.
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.
일단 여기를 입장하겠습니다.
이건 신기한 게
여기 나타가 서둘러 이곳의 시공간이 왜곡한 방식을 보니 몹시 걱정돼. 친구들의 안전을 확인해야 해 라고 하네요.
너트
그냥 읽진 않을게요. 여러분도 보이실 테니까.
느리게 해줍시다. 너트는 뭔가 두루마리를 많이 발견했군요. 두루마리? 아니, 왜 이쪽으로 가세요?
뭐 보상 있을 것 같아서. 뭐 상관없어요.
처음 시작한 곳은 보상이 없어요.
뭐 상관없어요. 그래도 옆으로 가겠습니다.
우와!
우와, 엄청 센,
얘랑 배틀해야 되네요.
용이랄까?
얘랑 배틀을 해야 된, 헐.
뭔가 좀,
보스네요.
보스긴 한데, 얘네 레벨을 다 더하면
근데 얘가 6레벨이니까 얘들한테는 덤비기를
23에, 아니, 33이 되는데, 생각보다 괜찮지 않을까요? 그럼 한번 일단 해보겠습니다.
한번. 커 보이지만.
나타의 스승님이라네요?
우와. 근데 왜 6레벨밖에 안 돼?
아, 항아의 드래곤이라는 게 있었는데, 분노를 했대요. 분노해가지고 지금 나타가 지금 스승에게 좀 덤벼들어야 하는 막 그런 상황이에요.
막아야 돼. 자, 그럼 이제 싸움 준비를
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가죠! 조금 체력이 닳았는데. 으아!
한 번만 죽은,
아, 죽음의 장표만 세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죽음의 장표가 얼마나 센지 아세요, 여러분?
이렇게 하면은 좀 세. 한 번 엄청나게 강한 공격이네요.
드래곤 퓨리가 빨리 돼야 되는데
역시. 아, 둘 다 비슷하네요.
6레벨이라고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곧 괜찮아요. 에너지가 거의 다 바닥났는데
그럼 불공격으로?
이거 한 번이면
됐다.
약간 슬프네요. 약간 슬픈 막 그런 거예요.
어쩔 수 없이 폭주했으니까 막은 게 다행인 것 같죠?
약간은 슬펐던 그런 이야기였습니다.
근데 보석이 10개나 됐으니까
여긴 40이고 여긴 23이에요.
23부터 먼저 갈까요?
잠깐만요. 일단 가는 데는 여기도
이쪽은 너무 멀고 이쪽이 더 가까우니까.
일단 여기부터 가보겠습니다.
넷, 오, 오. 두루마리가 엄청 많네요. 골드가 진짜 많아요. 나중에 드래곤 좀 부화시켜볼까요?
확실히 줄고 있어요. 나중에 좀 모아야겠네요.
근데 돈이 점점 많아지네요.
이제 부족하네요.
식량도 많고.
이제 갑시다. 이제 일단 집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가 저희의 섬입니다.
근데
얘를 아직
팔아야 될 것 같네요.
아깝게 꿈이 아니었어. 여기 라만더라는 얘가 있는데 진짜 귀여워요.
라만더를 지금 어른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
먹이를 줄게요. 레벨 4까지 올려볼게요.
그럼 어른이죠? 이러면 어른이 됩니다. 어른이 됐네요.
레벨 4로 됐죠? 레벨 4 한 반 정도 채워보겠습니다.
근데 이때면 훈련을 못하니까
지금 끝! 저는 훈련을 많이 안 합니다. 엄마가 좀 길게 하지 말랬는데 곧 끝이 날 수도 있겠네요.
얘가 그리고
이렇게 가는 곳이 있는데 지금 여기 17단계라면 됩니다.
외톨이를 했었고 얘를 해야 되니까
좀 센 얘들인데 저희 13이에요. 봐보세요. 10. 어?
뭐지? 얘만 없애야 얘로 가.
일단 얘들이 제일 세요. 그래가지고 일단 드래곤을 고용도 하겠습니다.
요정의
한번 부르겠습니다.
부르자. 전투.
못할 것 같네요.
아, 포탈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네요.
아깝군요. 뭐지? 뉴스?
뉴스가 왔는데
뉴스라는 게 있네요.
우와.
X하겠습니다. 별로 좀
근데 교배를 해서 얘 이쪽으로 갑시다.
좋아.
이쪽 가볼까요?
가봐도 뭐 나쁠 건 없긴 한데. 벌써 파이어 가면은 가능한 결과를 이런 게 되네요?
그럼 해봅시다.
한번 교배를 해봅시다.
근데 그동안에는 자리를 마련해 줘야 되는데 어떡하지? 그 파란색 애들을 없앨까요? 어쩔 수 없이.
<clears throat> 일단 오늘은 좀 놀아보는 막 그런 시간이고 다음에 하게 되면은 그때는
네. 전투를 가겠습니다.
전투나 막 좀 어려운 걸 하겠습니다.
오! 지금 이동. 아, 지금
뭐 라바 드래곤? 살라만더 드래곤, 어쨌든
이동.
업그레이드 해야 하는데 즉시밖에 못하는데 저희가 얼마 없어요. 그래서 이걸 모아야 하는데 모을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응? 이건 뭐지?
오토뽑기나 카드팩이 있네요.
카드팩은 좀 그런 것 같고, 일단 광고 영상을 이거는 저작권 문제로
보면 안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
죄송합니다. 건너뛰기를 제가 못해요. 잠깐만요.
됐습니다. 오토뽑기 제발!
이제 오토 뽑기예요. 잘 되길, 죄송합니다.
우와! 근데 한 개라도 나왔네요.
한 개밖에.
근데 한 개?
그 정도면.
꽤 괜찮죠.
하지만 안타깝게 오늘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.
아직은 아니죠.
많이 못 보려서 죄송해요.
아니야, 잠깐만. 드래곤 소개를 해보시라.
이제 끝나야 돼? 응? 아, 배터리 다 됐나봐요. 오늘은 이렇게 끝이 났네요.
그럼.
여러분, 다음엔 더 좋은 유익한 채널로 맞이할게요. 안녕.